천연해독제 바다의 채소. 바다의 채소라 불리는 해조류 다시마와 미역. 매일 밥상에 오르는 친숙한 음식이지만 그 속엔 놀라운 건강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첫째, 체내 독소를 잡아주는 천연 해독제. 다시마와 미역의 알긴산은 장 속의 나트륨과 중금속을 흡착해 몸 밖으로 배출합니다. 특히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 혈관 청소 효과도 탁월하죠. 둘째, 갑상선 건강의 핵심 요오드 공급원. 해조류는 요오드 함량이 높아 갑상선 호르몬 생성을 돕고 대사를 촉진시켜 피로회복과 체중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단, 갑상선 기능 항진증 환자는 과다 섭취를 피해야 해요. 셋째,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한 장 건강 파워푸드. 식이섬유가 풍부해 변비 예방에 좋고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면역력 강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넷째, 체지방 감소와 피부 미용에도 효과적. 해조류의 푸코잔틴 성분은 지방세포 생성을 억제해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고 풍부한 항산화 물질이 피부 탄력과 노화 방지에도 작용합니다. 하지만 주의사항도 꼭 기억하세요. 요오드 과다 섭취는 갑상선 기능 이상을 유발할 수 있고 해조류를 너무 많이 먹으면 칼륨 과다로 심장 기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염분이 많은 제품은 반드시 물에 헹궈서 드세요. 하루 한 줌의 해조류, 바다의 영양을 그대로 담은 최고의 건강식입니다. 다만 적당히 섭취하는 지혜를 잊지 마세요. 관련 제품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